2003년 2월 18일 화요일 오전 9시 53분. 출근 시간이 조금 지난 대구의 지하철은 여느 때와 다르지 않게 선로를 오가고 있었습니다. 심상치 않게 보이는 50대 남자 한 명이 대구광역시 달서구 송현동의 지하철 1호선으로 내려와 제1079 열차에 탑승했습니다. 경로석에 조용히 앉아있던 이 남자는 열차가 중앙로역에 정차하기 위하여 서행하는 도중에 갑자기 휘발유가 든 페트병에 불을 붙였습니다. 옷과 좌석에 불길이 옮겨 붙기 시작했습니다. 전동차 내부가 불에 타기 시작하면서 검고 탁한 연기가 순식간에 전동차 내부를 가득 채웠습니다. 불행 중 다행으로 1079 열차는 정차 중이어서 승객들이 대부분 빠져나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열차에 화재가 난 것을 알지 모른 채 반대편 선로에 1080 열차가 진입하기 시작하였고 곧 불이 옮겨 붙었습니다. 상상할 수 없었던 상황에서 많은 사람들이 우왕좌왕하는 동안 불은 맹렬히 퍼져갔습니다. 승객들이 출입문을 손으로 여는 방법을 알지 못한 탓에 제대로 탈출하지 못하여 뜨거운 불길과 검은 연기에 파묻혀 하나둘씩 쓰러져 갔습니다. 열차는 완전히 불에 타 뼈대만 남았고 중앙로역 천장과 벽에 설치된 환풍기, 철길 바깥쪽 지붕들도 모두 녹아내렸습니다. 결국 대구 지하철 화재는 사망자 192명을 포함한 343명의 사상자와 614억 7,700만 원의 재산 피해를 남긴 초대형 참사로 막을 내리게 되었습니다.